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오후 세 시쯤 영화배우 강수연 씨가 향년 오십오 세로 별세하였습니다. 강 씨는 지난 오일 서울 강남구의 자택에서 뇌출혈 증세로 통증을 호소하다 쓰러진 뒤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진 후 의식불명 상태로 사흘째 병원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만 네 살에 아역배우로 데뷔한 고인은 영화 씨바지로 천구백팔십칠 년 베니스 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후로도 많은 영화에 출연하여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일 년에는 에스비에스 티비 드라마 여인천하의 정난정 역을 맡았고 이 드라마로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부산국제영화제 집행위원장으로 활동하였고 지난해 연상호 감독의 신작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어 스크린 복귀를 앞두고 있었는데 오늘 이와 같은 비보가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장례는 영화인장으로 치러지며 영화계는 김동호 전 부산국제영화제 이사장을 위원장으로 장례위원회를 꾸리기로 하였습니다. 한국 영화계에서 많은 업적을 남기고 하늘의 별이 되신 고 강수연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